저는 정말로 검찰이 왜 즉시항고를 하지 않은 것인지에 대해서 심우정 검찰총장이나 박세현 고검장께 직접 묻고 싶습니다. 도대체 그동안 70년 동안 해왔던 어떤 관행을 일거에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법문헌에 명백히 반하는 법원의 판단에 대해서 도대체 어떤 이유로 즉시항고를 하지 않았는지를 직접 물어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데 오늘 역시 납득할 수 없는 사유로 불출석을 해서 굉장히 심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이 법무장관 대행께 물어볼 수밖에 없군요. 차관님, 검찰이 결국 즉시항고를 하지 않았네요. 기한 내에.
네, 그렇습니다.
즉시항고를 하지 않는 것에 대한 차관의 입장은 여전히 이유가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즉시항고 이유에 대해서?
네, 뭐 기본적으로 이 구속 취소 결정이라고 하는 신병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위헌적인 요소를 고려를 일단 첫 번째 한 것이고, 또 두 번째는 결정문에 나와 있다시피 이 수사권에 대한 논란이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종합해 보면 이 어떤 최종적인 판단이 있기 전까지는 1심 재판부의 의견은 이 불구속,
수사권의 논란이 있으면 더더욱 즉시항고에서 결정 받아봐야 되는 것 아닌가요?
네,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를 수사팀이 고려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사권의 논란이 있으면은 검찰은 기소 당시에는 왜 거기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안 했죠?
네, 수사권의 논란, 그거는 이제 고려 요소 중에 한 가지였다는 걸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가장 핵심적인 사항은 이제 구속기간 산정 방식이었는데 그 방식에 대해서는 현재 검찰은 이 본안에서 다툴 생각입니다.
본안에서 다툴 방법이 없는 것은 두말하면 너무 길게 되는 것이고 시간이 없어서 제가 간단히 몇 가지 확인하겠습니다. 위헌이라는 것이 뭐 구속 집행정지나 보석에 있어서의 위헌 결정이 있었다는 것에 그것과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없었다.
네.
이거는 또 굳이 논하지 않겠습니다. 위헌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저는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만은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해서 역시 검찰이 즉시항고에서 못 풀어주게 하는 거, 이게 위헌의 소지가 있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풀려난 후에도 왜 즉시항고를 하지 않죠?
결국은 검찰이 이 석방, 네네네.
아니, 일단 풀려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풀려났고 그때 저번 주 수요일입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우리 법원 행정처장님도 한국에 남아있다고 했고 그때는 이미 윤석열 대통령이 다 풀려난 후에요. 그러면 검찰이나 법무차관께서 말씀하시는 그 위헌 소지는 없어진 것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수사팀 입장은 기본적으로 즉시 항고를 포기하면서 석방주의를 한 것이다라는 입장인 것이고, 그러면 남은 쟁점은 한 가지입니다.
근데요?
즉시 항고를 포기했기 때문에 보통 항고는 제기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쟁점인데, 지금 아닙니다.
아니, 그거는 논지를 흐리는 말씀이고 아니죠.
이거 예.
지금 즉시항고를 할 수 있다고 규정이 돼 있고 그것이 보통을 할 수 있냐는 건 논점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미 저번 주에 얘기가 됐을 때 즉시항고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충분했단 말입니다.
네네.
그런데 지금 안 했잖아요. 그 논거로 들고 있는 것도 이미 윤석열 대통령이 풀려나서 아무 문제가 없어졌잖아요.
네, 그런데 수사팀은 석방지휘를 했고 석방지휘서가 일단 법원에 통지가 됐습니다.
예? 예?
그리고 대외적으로 수사팀은 즉시항고를 포기한다고 한 부분이라서 석방지휘하는 그 과정에서 즉시항고권은 포기했다는 것을 의사 분명히 밝혔고, 그렇다면
그게 말이 됩니까? 즉시항고 포기서 냈나요, 법원에?
법원에 낸 건 없습니다만 석방지휘서가 법원에 갔습니다.
그러면 그 즉시항고가 7일이 아직 도과되지 않았는데 그 즉시항고 포기 효과가 생기는 겁니까?
예, 일단은 즉시항고 포기 의사를 대외적으로 밝혔고 그 석방지휘서가 법원에 갔기 때문에
아니요. 대외적으로, 아니, 법원에 정식으로 서면으로 내지 않고, 제가 형사법 조문 숫자까지는 기억하지 못하겠습니다만은 상소나 관련된 것은 서류로서 하도록 돼 있죠.
네네. 아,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했나요?
아,
상소 포기하겠다, 상소하겠다, 이거 서류로 법원에
그 서류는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 가지 않았으면 아직 확정된 거 아니잖아요.
네네.
근데 왜 풀어줍니까?
근데 다만, 그 구속 즉시 항고를 포기하면서 그 과정에서 석방지휘서를 작성을 했고,
아, 포기를 할 의사로 풀어줬다는 건 알겠어요.
예, 그래서 석방지휘서가 법원에 갔기 때문에 법원에는 서면으로 의사가 전달된 것으로 수사팀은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법원행정처장님, 즉시항고 포기서가 법원에 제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예.
않았다면 그 기간, 아직 즉시항고 기간이 남아있는 동안은 즉시항고가 포기된 건가요?
저희들 입장에서는 지난주와 달리 이제는 이제 즉시항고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예,
아니요. 아니, 제가 그걸 정확히 아직 기간이 남아있을 때 포기서를 정식으로 제출하지 않으면 그것이 포기가 된 겁니까? 안 된 겁니까? 다른 뭐 꼭 그 얘기 아니더라도.
제가 언론을 통해서 보기로는 이제 그 검찰에서 종전에도 별도의 어떤 조치 없이 이제 즉시항고 전후에서 석방지휘를 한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그에 반해서 지금 법원의 판례에 의한 확립된 판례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이제 우리 대행께서 본안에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판단을 받고 싶다고 하니까 저희들 법적 사항, 재판 사항이 돼버렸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답변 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시간이 다 지나서 네. 간단하게 정리하면 즉시항고 포기가 법원에 대해 정식으로 서류가 제출되지 않았다면 아직 기간이 남아있는 것이고 석방지휘를 사실 임의로 한 것이 됩니다. 정확히 하면 즉시항고 포기를 해서 즉시항고권이 없어지고 석방이 확정적으로 된 후에 검사가 석방지휘를 하는 게 맞겠죠. 근데 검찰이 그거는 업무를 정확히 처리하지 않은 것이고 즉시항고권이 그때 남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시항고를 하지 않은 것은 전혀 설명이 되지 않는다. 검찰이 얘기하는 명분은 그냥 둘러대는 것에 불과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